육체적인 피로를 푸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가장 인간이 동물이니까 제일 중요한 거는 충분한 수면을 취하면서 우리 지쳐있는 모든 장기와 이런 것들의 피로를 회복시켜야 되는 것입니다. 수면은 아무것도 하는 일 없이 우리가 호흡을 하면서 누워있게 되는데, 그러니까 경직된 근육의 이완이 일어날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수면 중에 호흡하면서 들이마신 산소가 우리 뇌와 여러 가지 장기의 건강을 유지하게 됩니다. 잠을 적게 잤을 경우에 우리 몸에 일어나는 일은 이 육체적인 피로의 누적도 있겠는데, 목소리에 국한시켜서 이야기하자면 목이 잠깁니다. 그리고 촉촉한 소리가 안 나고 푸석푸석 건조한 음색, 울림이 있는 소리가 아닌 울림이 없는 이런 소리가 나게 됩니다. 그 이유는 사람이 생리적으로 수면 시간이, 숙면을 취한 시간이 다섯 시간 미만이 되면은 침 분비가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침이 적게 나오게 되면 구강뿐만 아니라 인두강, 후두강의 점막의 습도가 당연히 동시에 떨어지게 될 수밖에 없고, 이것은 성대 표면의 건조감을 일으켜 발성 시에 목소리가 칼칼해지는 것, 그리고 올라온 소리가 반사가 잘 안 일어나게 되니까 공명이 떨어지는 것. 총체적으로 볼 때에는 그냥 건조한 음색에 피곤한 것 같은 목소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숙면을 충분히 취하는 것이 목소리 유지하는 데 중요한 하나의 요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좋은 질문이십니다. 왜냐하면 직업상 여러 가지 환경상 뭐 대여섯 시간 충분히 잠을 못 이루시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 밤을 새워서 일을 하거나 공부를 하시는 분들도 당연히 있기 때문에 목소리에 영향이 오겠죠. 따라서 어, 잠을 못 주무시는 동안 내가 성대의 건조감이 심해지는 걸 막아야 됩니다. 어떤 노력이냐, 뭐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겠지만 뭐 물이나 아니면 농도가 짙지 않은 차를 끓여놓고 홀짝홀짝 마시면서 구강점막을 적셔주는 것, 그리고 마시는 물로는 성대를 직접 적실 수는 없으니 내가 호흡하고 있는 주변 공기의 가습을 같이 하는 것, 그리고 성대가 건조해지는 기호식품, 어, 알코올, 니코틴, 카페인, 특히 잠을 깨우기 위해서 니코틴, 담배를 어, 애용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물론 사람마다 다릅니다만 그런 것들이 오히려 목소리를 더 나쁘게 만들 수 있다는 거죠. 근데 모든 환경을 성대가 원하는 적절한 환경으로 만들어 놨어도 내가 코가 막혀서 입을 계속 벌리고 있거나 구강호흡을 하게 되면 성대 건조감이 훨씬 더 가중되기 때문에 어, 코가 안 좋으신 비염이나 축농증, 부비동염 이런 게 있으신 분들은 어, 치료를 어, 하는 것도 도움이 되겠습니다.